멤버 중에 촉을 믿는 멤버가 있어.
지성이?
똥손 아니야, 똥손?
여보세요?
지성아, 일부터 사십오까지 원하는 숫자 여섯 개만 불러봐.
네? 일부터 사십오까지?
어.
일곱 개?
여섯 개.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어.
칠.
어.
열여덟.
어.
귀여워. 소리 왜 이렇게 귀여워?
스물.
어.
오케이.
어, 이제 뭐예요?
하나 더, 하나 더 얘기하라고.
스물다섯.
오케이.
끊어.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왜?
뭔지는 알려줘야죠.
로또.
<laughs> 야, 우리 성인이야.
<laughs> 응, 끊어.
아, 진짜.
뭐 하나둘씩 전화가 와. 여러분, 어, 뭐야? 왜?
형.
어.
브이앱이죠?
응.
내 댓글 좀 봐주세요.
싫어.
제발.
싫어.
나 쓴다.
어, 써.
쓴다, 쓴다.
응, 어차피 잘 안 보여. 어? 이대로 끊는다고? 네, 여러분, <laughs> 지성이가 사라졌어요. 아, 야, 야, 야. 여보세요.
야! 형. 형, 형.
야. 지성아.
안 들려.
끊.
형, 형, 형.
여, 여보세요.
왜, 왜 이렇게 조용히 말해요?
에이에스엠알 영상 찍고 있어.
형, 진짜 일도 안 들려요.
에이에스엠알 영상 찍고 있다고 이놈아.
이게 뭐예요?
에이에스엠알 영상 찍고 있다고.
지금요?
어.
아, 지금 촬영 중?
어.
끊어요.
아니, 영상 망쳐놓고 그냥 가는 거야?
그럼 개인기라도 하나 할까요?
어.
모기 개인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끊어. <laughs> 불량 제조기인가요?
형.
왜?
나 컴퓨터 써도 돼요?
안 돼. 아니, 그걸. 어? 어?
잠깐. 아, 너무 다 나왔는데. 형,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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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제이에스알 끝났어요.
지금 브이앱 중이야, 지성아.
아직도 아 브이앱이에요 지금?
<laughs> 너 다 나왔어.
어,
<laughs>
한국 괜찮아요. <laughs> 컴퓨터.
어, 그러니까 지성아, 안 돼.
응. 진짜.
사랑합니다, 고객님.
아, 응?
왜?
핸드폰 아니 핸드폰이
아, 너 때문에 지금 아, 일 분 삼십 초 동안 인사도 못했다고. <laughs> 어.
안 해서 좋겠어요? 그럼 제가 대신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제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요즘에 맡고 있고요. 컴퓨터를 지성이한테 빌려주고 싶네요.
지성아, 아쉽게도 지성이는 저와 함께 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바이바이.
형 진짜 끊지 마, 끊지 마, 끊지 마, 끊지 마.
왜, 왜, 왜?
형, 진심.
뭐?
너무 지금
어.
심심해요.
다른 거 해.
아, 다른 게 다 했어요. 컴퓨터 말고.
컴퓨터 말고 다 했다고?
예, 예, 예.
설거지 했어? <laughs>
아니, 노동은 <laughs> 음,
다 했다며.
아, 아니 그거는 재밌지 않아.
아, 재미지 않아.
음.
그럼 공연했어?
어, 했어요.
어디서?
내 생각으로 했어요.
아, 상상 속으로?
어.
그러면 컴퓨터도 상상 속으로 하면 되겠네.
자, 한 번만. 아, 아니 지금 지금 스피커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쓰라고! 어.
오케이, 그, 감사 감사.
어, 예.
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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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이 와이 와이.
어, 그 얘기하고 가.
응?
팬들한테 인사하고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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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목소리 깔지 말고.
안녕하세요. 엔시티의 맏형, 네, 지성이라고 합니다. 네, 막내 제노가 이렇게 브이앱을 혼자 하는 거 보고 너무 대단스럽고요. 네, 대견, 그렇죠. 큰 강아지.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지성아, 핵노잼.
네? 감사해요.
<laughs> 아, 여러분, 지성이 덕분에 지금 이 분 사십 초 가량을 여러분과 대화를 못하고 있었죠. 정말 좋은 동생이에요. 그죠?